예. 김 여사 명품백 수수 의혹에서 호언장담했던 분이 바로 이철규 의원인데 좀 재소환해보죠. 최근엔 배현진 의원과의 전화통화 관련돼서 좀 시끄럽습니다. 신임 원내대표 추대 형식으로 나간다 안 나간다 말이 많았었는데 결국 출마하지 않았죠. 그런데 한 라디오 프로그램에서 악역을 요구해놓고 밖에서는 원내대표 출마 반대한 의원 가운데는 몇 명이 전화로 출마를 권유한 사실이 있다. 마치 배현진 의원을 암시하는 듯한 그런 뉘앙스의 인터뷰니까 배현진 의원이 펄쩍 뛰었습니다. 이분 참 힘든 분이다. 단언컨대 본인은 한 번도 권유한 적이 없다. 심지어 나가지 마시라고 했다. 다친다. 그러면서 녹취록까지 풀었어요. 자, 이철규 의원이 배현진 의원 말대로라면 거짓말을 한 것처럼 됐는데 참 막전막후가 궁금합니다, 변호사님.
그 이철규 의원이 배현진 의원이라고 딱 찍어서 얘기한 것도 아닌데 배현진 의원이 아 나는 이런 통화를 했다면서 전화기에 녹음되어 있는 걸 풀어버렸잖아요.
그렇죠.
나는 우선 딴 걸 다 떠났어.
네.
내가 가령 우리 홍 부장이라든가 다른 사람과 통화를 하는데
저 부장은 아닙니다.
물론 이제 자동으로 이 녹음을 한다.
<laughs> 예, 예.
그걸 모르겠습니다. 자동으로 녹음되는 기능이 있는 것은 저도 알아요. 근데 근데 그걸 녹음을 해가지고 그걸 나중에 뭐 기회가 돼서 그걸 공개를 한다.
갤럭시는 있죠. 아이폰은 없고. 예.
난 그 정말 문제 있다고 봅니다. 그건요, 공인이 해서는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이에요.
네.
설령 자신이 그게 아니면 어떤 유죄 판결을 받는다면 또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할 수 없이 나중에 법정에 제출한다면 또 모르겠는데 그걸 공개를 기자들에게 공개를 해서 야, 나하고 가니 이철규하고 이런 통화를 했어요. 근데 나도 이렇게 뒤집어 씌우는 거예요. 그 뒤집어 씌우는 것도 아니고 가마 그 이철규 의원 하시는 말씀 들어보면 초선 의원하고 뭐 그런 말이 오고 간 것처럼 보여요.
그러니까 이번에 당선자라고 했어요.
예, 이분 당선자.
이철규 의원 말은, 그죠?
예.
예. 근데 배현진 의원은 재선이기 때문에 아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예. 뭐 배현진만 하더라도 그런 말을 할 정도의 또 수준을 넘어섰지 않습니까? 그리고 실제 그래요. 이 이철규 의원의 내가 생각은 어느 정도는 들어서 알고는 있는데 처음에 그 원내대표 얘기가 나왔을 때 본인이 지금 권장 이윤, 이른바 윤핵관 4명 중에 내 혼자 지금 거의 살아남아서 반짝반짝거리고 있는데 내가 그 원내대표를 또 하게 되면 사람들이 또 뭐라고 그러겠느냐.
네.
근데 내 같은 사람은 오히려 하는 게 좋지 않겠느냐 하는 의견을 방송에서 피력을 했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지금 국민의힘과 용산 사이에 필요한 것은 소통의 통로란 말이에요.
네.
이게 용산에서 그 압박조의 그 소통만 아니라면 용산과 그 집권 여당이 소통하는 데가 막혀 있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 소수 여당이 되어 있을수록 이 소통은 더더욱 필요하다. 그래서 이철규 의원 같으면 막 그 소통이 가능하지 않을까 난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그 지금 하는 말들은 총선 참패의 원인을 제공한 사람 아니냐 이 얘기란 말이에요. 그래서 총선 참패의 원인은 이철규 의원에게 있는 건 아니죠. 그건 이철규 의원이 아니라 그 한동훈 위원장에게 있는 겁니다. 한동훈 위원장이 단독으로 선대위원장을 했고 거기다 공천을 총괄을 했고 그리고 심지어 이철규 의원과는 공천 때문에 나중에 싸우기까지 했어요. 비례대표 공천을 두고. 예, 그런데 공관위원 중에 공관위원이 10명이잖아요.
신경전이 있었죠. 네.
그중에 한 사람 이철규에게 총선 참패 원인을 묻는다? 그거 웃기는 얘기죠.
그렇군요.
그래서 제가 보기로는 이번 문제는 이제 원내대표를 그렇게 할 생각도 없었고 본인은 원내대표 하겠다는 말을 한 번도 한 적이 없다고 그래요.
네. 네.
실제 저도 들어본 적도 없고. 그런데 이제 일각에서는 한동훈 위원장이 이번에 그 이른바 6말 7초로 되어 있는 전당대회 예정일을 그 어당팔 황우여 <laughs> 비대위원장께서 자 8월 초로 할 수밖에 없다 이러니까 한동훈 위원장 등판설이 갑자기 나온 겁니다.
예. 밀어달라? 비대위원장에게. 네. 그러니까 뭐 한 위원장이 밀어달라 그랬다는 설도 나오고,
그리고 예, 심지어 그 일부 언론에서는 야 나경원 당대표가 거의 확실시 되는데 예,
한동훈이 나오면 나도 나간다, 뭐 그래야 나간다, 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 건데 본인이 또 부인했어요.
글쎄 말입니다.